안녕하세요. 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저께 에, 사제관 수녀원이 한 달가량 머물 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 복음 말씀도 어, 새 집에서 어, 약 한 달 정도, 아니면 한, 한 일주일 더 이렇게 에, 걸릴 텐데, 그때 이 공간에서 어, 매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오월 이일 성 아타나시오 주교학자 기념일이죠. 어, 복음으로는 요한복음 일 장에서 십오 절에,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이죠. 요한복음의 오천 명을 먹인 기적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아타나시오 주교님 학자인데, 제가 여러 교부들 중에 참 존경하고 좋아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이백구십오 년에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나셨고, 또 그쪽 지역에 알렉산드리아 대주교를 수행하시다가 삼백이십오 년에 니케아 공의회를 참석하셨어요. 제가 교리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삼위일체 교리에 대한 성부, 성자, 성령이 위격으로는 세 위격이시지만 본체로서는 한 하느님이시다 하는 고백을 삼백이십오 년에 아타나시오 성인의 이런 노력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과 본질이 동일하다, 호모우시오스를 선포한 겁니다. 그리고 삼백팔십일 년에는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어, 성령도 하느님과 어, 그 본질, 신성이 동일하다. 그래서 삼백이십오 년과 삼백팔십일 년에 삼백이십오 년은 성자의 동일 본질 하느님과, 또 삼백팔십일 년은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성령께서 하느님과 신성의 동일 본질을 선포함으로써 공의회에서 삼위일체 신앙이 완성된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얼마나 많은 우리 교부들이 노력을 했는가를 예수님 돌아가신 다음에 거의 삼백, 삼백오십 년 정도 시간이 걸리면서 삼위일체 이 신앙이 완성된 거죠. 어, 요즘 우리가 듣고 있는 에, 요한, 에, 요한복음도 듣고 있지만 제일독 사도행전의 복음에서도 에, 제자 때의 예수님의 모습과 사도 때의 예수님 같은 사람인데도 완전히 다른, 다시 말하면 어, 예수님이 하느님과 동일 본질인 것처럼 이 사도들이 제자에서 사도가 되면서 예수님과 동일 본질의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요한복음에서 사람은 위로부터 나야 된다. 또 사람의 아들은 위로부터 왔다 하는 이 영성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영성은 지상을 제외한 영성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영성이 지상에서 어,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즉 지상은 보이는 거고 영성은 안 보이는 거니까 이 지상에서 안 보이는 삶의 신성한 모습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에서 사도로 가는 부분들이죠. 에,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세상을 떠나신 지 벌써 이제 며칠이 됐는데, 저도 이제 십일 년 전에 이천십사 년도에 대전가톨릭대학교에서 제가 책임을 맡고 있을 때 교황님을 정말 은혜롭게도 에, 오전부터 오후까지 한 네다섯 시간을 동행해 드렸어요. 함께. 그리고 독대를 거의 한 시간 해드렸는데 참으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교황님께서는요, 제자이면서 바로 사도의 모습을 그대로 현재도 살아가시는 분이에요. 에, 저희 학교 출신인 우리 한현택 그 몬시뇰 우리 예, 지금 인류복음화성 장관, 인류복음화성에서 일하고 있는데 자주 교황님을 만날 그런 기회가 있었대요. 근데 교황님을 만났을 때 예, 교황님이 그렇게 물어보더래요. 아, 왔구나. 친절하고 다정하게 말씀하시면서 신부님은 신부님 스스로가 복음화 되기를 이렇게 두십니까? 복음화 하십니까? 하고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저는 알아요. 바로 여러분도 아시겠죠? 바로 교황님 자체가 복음화 되는 삶을 살 때 이웃에게 친절하게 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저도 십일 년 전이지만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제가 그땐 책임자니까 교황님을 수행하고 또 제 방에서 이렇게 쉬시고 한 거예요. 오늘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교황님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신학생들을 위해서 교황님 한 말씀 좀 해주실까요? 해서 어, 큰 종이에다가 네임펜을 준비했어요. 그랬더니 교황님이 네임펜을 잡으시더니 저한테 친절하게 내가 스페인 말을 하는데 스페인 말로 기록을 해도 좋겠냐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복음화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럼요 교황님, 어떤 말이도 가능한데 스페인 말 좋, 좋습니다 했더니 그때 이제 교황님을 이렇게 수행했던 그때 예수의 관구장 신부님 정교천 신부님이 요한이신데 조반니 vieni qua, 조반니 이리 와 하더니 글씨를 여러 글씨를 써주시고, 그걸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그 교황님이 써준 그 신학생들한테, 본래 교황님께서는 사인해달라고 그래도요 아주 작게 하시거든요. 근데 교황님한테 제가 부탁을 드렸더니 작은 글씨가 아니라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 비교적 좀 작은 글씨네요. 이, 이렇게 제가 이걸 너무 좋아 지금 담고 있거든요. 이게 교황님께서 직접 어, 제 부탁을 듣고 써주신 거고, 바로 밑에 있는 게 그 정재천 신부님을 이렇게 오라고 해서 즉시 한국말로 번역을 한 겁니다. 이게 제가 한번 이거 읽어드릴게요. 교황님께서 이렇게 하셨어요. 대전의 성요셉 신학교 신학생들에게 교회에 대한 사랑과 섬김의 삶을 시작하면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자에게 보여주신 사랑과 섬김의 길을 따르시기 빕니다. 형제를 담아. 프란치스코 이천십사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제가 이걸 그 번역한 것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에 이제 교황님이 정신부님을 얼른 오게 해서 이렇게 적어주신 거예요. 저는 이 교황님이야말로 복음화를 살아가신 분이에요. 그런 점에서 많은 어려움도 겪으셨죠. 교황님은 본인이 돌아가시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빨리 죽기를 바랬어요. 연명치료, 의사가 세 달은 쉬어야 됩니다. 두 달은 꼼짝만 쉬어야 됩니다. 그 말을 듣지 않으시고 어떤 연명치료도 받지 않으시고 교황으로서 죽기를 바라셨어요. 아무것도 없이 병실에 있기를 바라지 않으셨어요. 왜? 평소에 교황님께서는 밖으로 나가라. 교회 밖으로 나가라. 그리고 야전병원의 교회를 만들어라. 아, 그런 말씀을 숱하게 하셨고 양냄새 나는 목자가 되라. 교황님도 교황으로서 돌아가시기를 바랬거든요. 병실 안에서가 아니라. 그렇게 온 힘을 다해서 어, 부활절에 에, 강복을 주시면서 똑같이 백성들과 함께 에, 함께 했잖아요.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 복음에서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오늘 제일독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사도들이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지만 오늘 요한복음에서 어, 오천 명을 먹인 기적인데요. 오늘 제가 교황님이라면 교황님은 이런 대목을 말씀하셨을 거예요. 필립보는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다. 이 사람들을 많이 먹으려면 계산적이었고요. 베드로의 동생 안드리아는 어 여기 꼬마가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진 게 있는데요.
계산이 아니라 관, 그러니까 그 보는 거, 어, 관상의 예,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했나요? 나눠라. 기도를 한 다음에 빵을 손에 든 다음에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자리를 잡은 다음에 나눠주셨어요. 예수님은 나눠주시는 분이에요. 계산하고 반, 보는 것도 중요한 게 나눠주시는 분이라. 교황님이야말로 나눠주시는 분입니다. 이 계산 저 계산이 아니라. 그러면서 오늘 중요한 거 한 가지, 예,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말, 말했어요. 어떻게? 오늘 복음의 제가 결론입니다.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그랬더니 열두 광줄이 가득 찼잖아요. 여러분들, 버려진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으는 교회가 되도록 바랍니다. 그리고 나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교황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선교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우리 태안본당 분들 평일미사에 많이 오셔서 어, 강복 축복 받으시기 바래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